레이, 너 왜 들어왔어? 무슨 일이야?
왜 또 시동이 안 걸렸어? 아니야, 시동은 잘 걸렸어요. 어제도 걸리고 저. 에이씨, 이거 물 밖으로는 이상하게.
기아차 레이 overheat 영상입니다. 낮에다 물이 뿜어내네요. 보세요. 아, 심각합니다. 그러면 이 차가 지금 입고된 이유가 뭔가요?
물이 넘치는 거죠. Overheat.
물이 넘쳐서 overheat가 해서 차에 열이 받아서 입고가 됐군요.
예.
그래서 지금 헤드를 지금 내리려고 준비 중이십니까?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가까이서 찍어 보겠습니다. 엔진 오일 캡을 열었고, 엔진 오일 캡을 열었더니 여기 불 한 번만 비춰주시겠습니까? 이 안 내부가 물하고 오일이랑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오일 캡에 지금 부동액이랑 엔진 오일이 섞인 상태입니다. 엔진 오일, 부동액이 섞여 있습니다. 심각합니다. 헤드를 내려 보겠습니다.